부처님의 가르침은 본질을 구체화하고 사람들이 그들 자신의 영적인 여행을 하도록 계속해서 영감을 주고 인도한다. 글 하나하나 곱씹으며 넘어갑니다. 마음은 모든 것이다. 당신이 생각하는 것은 당신이 된다. 너는 화가 나서 벌을 받지 않을 것이다. 너는 화가 나서 벌을 받을 것이다. 세 가지는 오래 숨길 수 없다. 해와 달과 그리고 진실. 행복은 외적인 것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적인 것에서 온다. 훌륭한 일을 하는 유일한 방법은 당신이 하는 일을 사랑하는 것입니다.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. 네가 살 수 있는 순간은 단 한 번뿐이다. 우리 자신 외에는 아무도 우리를 구하지 않는다. 아무도 할 수 없으며 우리 스스로가 그 길을 걸어야 합니다. 과거에 살지 말고 미래를 꿈꾸지 말고 현재의 순간에 정신을 집중하라. 고통의 근원은 애착이다. 방법은 하늘에 있지 않습니다. 방법은 마음에 있다. 감사합니다.